오, 드디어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만나러 갔네? 응, 대통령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나라를 대표하는 얼굴로서 다른 나라들과 외교하는 거잖아. 우리나라 목표 3가지 쉽게 알려줄게. 오! 먼저 경제 분야야. 관세 협상할 때 우리가 3,500억 달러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잖아. 그중 2천억 달러 투자에 대해선 미국이 수익의 90%를 가져가겠다고 했는데 정확히 어떻게 할지 조율이 필요해. 미국은 쌀, 소고기 시장의 추가 개방을 원하는데 우린 아니어서 이 얘기도 나올 수도 있어. 두 번째는 뭐야? 국방. 우리는 미국과 동맹이고 미군이 한국에 있잖아. 미군이 우리나라에 머무르는 데 드는 비용이 주둔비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1조 4천억 원 정도 더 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대. 잘 방어해야겠는데. 그치? 세 번째 목표는 새로운 협력 분야를 만드는 거야. 우리 정부가 미는 건 원자력 사업인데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우리 원자력 사업이 미국으로 진출하길 바라는 거지. 근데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나 휙언니잖아. 구독해두면 더 똑똑해질걸?